안녕하세요. RACING TEAM 0208의 송진아입니다. 내일 긴샤리보이의 경주가 있죠. 2차전. 방금 그 세이렌이 있는 마방에 가서 긴샤리보이도 보고 세이렌한테 잘했다고 칭찬도 해주고, 그 다음에 핑크템테이션, 태평무, 알파피메일 아이들 보고 왔습니다. 세이렌은 약간 다리에 경주 후에 좀 무리를 했는지 지금 좀 열감이 있다고 해서 지금 쉬는 중이고요. 아마 2월 달에는 쉬고 3월 달에 경주를 나서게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긴샤리보이가 출전하는 내일 1경주, 겉보기에는 굉장히 쉬워 보이기는 해요. 상대마들이 아니고 출전마 전부 다가 그렇게 뛰어난 능력을 보이는 말들이 없고, 딱 1번 스마트 A1 정도가 직전 경주에 3등을 하면서 능력을 보여줬는데, 솔직히 스마트 A1도 좀 불안감이 좀 많은 말이라 생각을 해요. 고질적으로 인대 좌상을 달고 살고 있어요. 그래서 직전 경주에도 아마 그 이유 때문인 것 같은데, 경주 출전을 못한 건지 중지를 했는지 아무튼 직전 경주도 못 나왔었는데, 이게 이제 4세 암말이란 말입니다. 3세가 아니고 4세, 3세 후반에 데뷔전을 치르고 이제 4세가 된 이번 달에 2차전을 치르고 있는데, 선행력은 굉장히 우수한 것 같아요. 근데 과연 이 말이 이제 그 인대 자상이라는 고질적인 질병을 극복하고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느냐가 가장 큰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렇다고 우리 긴샤리보이가 능력이 뛰어나냐? 지금 인기 순위는 그 스마트 A1에 이어서 2위가 되는 것 같은데, 뭐 데뷔 전에 선행 나가서 막판에 그 힘이 떨어지면서 8등인가 했는데, 이번 경주에 문세영 기수가 탄다는 이유로 인기순위 2위에 팔리고 있어요. 물론 마주의 입장에서는 잘 뛰어주면 좋겠지만 잘 모르겠습니다. 뭐 마방에서는 말은 좋아졌다고 해요. 직장보다는 말은 좋아졌는데 아직도 좀 더 힘이 좀 차야 될 것 같다는 그런 모습도 있다고 하고, 그렇기 때문에 물론 우리 긴샤리보이도 선행력이 좀 있기 때문에 내일 앞선에서 경주는 전개를 할 것 같은데, 얘가 과연 지난번처럼 한 200m 남기고 힘이 빠지지 않을지, 만약 그렇게 된다면 그렇게 되고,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스마트 A1이 능력을 발휘하지 못하고 입상권에서 빠진다면 참 크게 배당이 나올 것 같은 그런 경주인 것 같습니다. 물론 긴샤리보이가 잘 뛰어줘야죠. 저번 주에 세이렌에 이어서 이런 상승 기세를 이어가고 싶기는 한데 어떨런지는 내일 가봐야 알 것 같아요.
물론 긴샤리보이는 제가 봐도 조교상은 지난번보다는 좀 더 힘이 찬 듯한 느낌입니다. 물론 형제들이 보면은 능력이 없지는 않은데 데뷔 후에 한 4, 5전이 지나야 조금 능력을 발휘하는 약간 완숙형 기질인 말들이 있어가지고 잘은 모르겠습니다만 한센의 자마기 때문에 조금은 그 형제들보다는 조금 낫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. 뭐 오늘도 지금 제가 마방 갔다가 지금 토요일 이제 오경주를 시작하고 있는데 오늘도 주로는 선행형 주로인 것 같습니다. 내일 긴샤리보이가 1번 스마트 A1과 크게 선행 경험을 하지 않고 편하게 둘이서 앞선을 전개한다면 충분히 우승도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을 가져보고 있습니다. 그러면 과연 누가 이 경주에서 우리 긴샤리보이에게 도전할 수 있을까? 솔직히 출마표만 봐서는 도저히 알 수 없어요. 그냥 뭐 제 느낌입니다. 조교로 봤을 때 8번 드래곤 판타지랑 10번 트롤, 그 다음에 11번의 그 블레이징 달봉, 이 세 마리가 그나마 조교 상태가 좀 나아 보이는데 이건 내일 예시장과 주로 출장 상태를 좀 봐야 될 것 같은데, 뭐 일단은 저는 스마트 A1의 그 불안 요소가 우리 긴샤리 보이보다는 좀 더 크다고 생각하는 쪽이기 때문에 긴샤리 보이의 선전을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. 뭐 맞거는 맞지도 않는 거 말씀 안 드리고요. 긴샤리 보이 잘 뛸 거고 잘 뛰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드래곤 판타지랑 트롤, 그 다음에 블레이징 달봉, 이 정도가 우리 긴샤리 보이에게 도전할 수 있는 세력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 우리 긴샤리 보이 내일 잘 뛰어서 이제 이번 2025년도에 또 새로운 기대주로 거듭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 자, 그럼 우리 긴샤리 보이 많이 응원해 주세요. 안녕.